이런 것도 되죠.
아, 너무 강력했어. 아. 어어어.
너무 못 만나서.
의외로 진동덱을 한번 써먹어보고 싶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동덱은 그게 핵심이죠. 호출덱이 호흡 스킬과 출혈 스킬을 직접 강화해가지고 스킬 자체 딜이 빵빵하게 나오게 터지는 거였다면은 진동덱은 빠르게 빠르게 진동을 쌓아서 극딜을 팡 하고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등급이 높다든지 하는 에고 기프트가 필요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동덱을 성사시키려고 필요한 에고랑 인격 파츠가 몇 개예요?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영속에 낮은 울음에 뭐야 구속 둘, 에고 4개, 삼성 인격 6개니까 진짜 인게임 재화 많이 들어가긴 하겠다. 그리고 사실 노멀 난이도 꿈거던에서만 모든 인격 레벨이 50레벨로 스케일링 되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면 저는 진동덱을 써볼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요컨대 이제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지 될 거는 진동을 빨리빨리 쌓을 수 있게 좀 도와줄 만한 그런 기프트인데, 하긴 그 낮은 층에서는 잘 안 나오지. 지금은 아직 닉시 divergence가 없구나. 그러면은 뭐 어쩐지 진동이 잘 안 쌓인다 했는데 진공관이 없었군요.
하나가 사라졌군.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아, 진짜 돈키호테. 버스팀 애들은 저걸 맨날 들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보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이제 슬슬 빠르게 빠르게 진동이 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화상덱 마냥 이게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진동은 터트리는 데까지 한 턴이 더 필요하니까 아슬아슬하긴 한 느낌이긴 하다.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예 작살을 내.
아직 징수할 내역
걱정은 하지 않겠.
왜
똑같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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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에 위대한
방금 뭐가 뻥 터지더니 그냥 애가 그 펑 터져 죽었는데? 오, 뭐야. <laughs> 저런 거 처음 봐요.
전
시간 유예를 부여. 피해를 받지 않고 저장함. 전투 종료 시 1이면은 100 더하기 위력 곱하기 15만큼 나태 피해를 입히고 위력만큼 진동 폭발. 피통이 1000.
뭐야 그.
허허.
가능하면.
약간 그니까 이 지금 뭐가 문제냐면요, 제가 진동덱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굴려야 될지 감이 안 옵니다, 사실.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
나쁘지 않네요. 이런 것도 되죠. 편하게 가자고요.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300 정도 딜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사실 300 정도면은 되게 높은 수치이긴 한데, 근데 우리가 본 게 있으니까, 호출덱에서 본 포텐셜이 있으니까 심심해져 버리네요. 어느 정도 기프트는 다 맞췄다고 생각을 하고 피통 많은 애를 좀 찾으러 다녀볼까요? 일단은 피 많은 애들 상대로 갑시다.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본 바로는 홍루가 낮은 울음을 사용을 해가지고 낮은 울음을 먼저, 아닌가? 이게? 균열로 진폭 변환, 흐트러짐 단계 증가, 뭐 있었는데? 진폭 변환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진동 반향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몇 안 되는 이제 진동 폭발로 트루뎀을 넣을 수 있게 변환이 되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홍루가 먼저 진동 반향으로 진동 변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홍루가 먼저 진동 반향을 걸고 그 다음에 이제 진동 영속은 원래 한 턴에 진동을 한 번밖에 못 터트리는데 진동 영속이 부여가 돼 있으면은 진동이 이제 최대 50%, 즉 50%, 50% 뭐 이렇게 계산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은 50%, 50%, 즉 100%의 확률로 진동을 한 번 더 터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약간 진짜 순식간에 연타를 파파파파팍 때린 다음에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하는 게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조건은 홍루가 먼저, 그 다음에 파우스트. 그냥 한번 가봅시다.
이런 것도 되죠.
아, 너무 강력했어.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이제 니콜리나와
진동 반향 너무 강력했어. 아깝다. 시간 살인 시간이 진동덱 쓰라고 만든 스테이지니까 뭔가 좀 더 쓰기 편하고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까 진동 반향 맞고 죽었잖아요. 저기 진동 반향으로 터트리기 전에 시간 유예를 걸고, 그리고 진동 반향을 걸고, 그 다음에 영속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터트리면은 그 시간 유예가 터지면은 그 폭딜을 기대하는 거구나. 뭐 이리 조건이 어려워, 씨.
어떤
직접 타도하죠.
주인님이 도착하기
직접 타도하죠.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가서 할 수 있는
아직 때가 아니에요. 첫째로 시간 유예도 못 걸었고, 둘째로 시간 유예가 걸린다 한들 아직 1페이지라 가지고 넣을 수 있는 딜에 상한치가 있어요.
그러지 말고.
저거
탈출 개체 확인.
진동을 많이 많이 쌓아놔야지 되는데.
저기 범상치
이런 것도 되죠.
그냥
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
영속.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
못 만나섰나?
아, 근데 그 시간 유예로 파파파팍 터지니까 임팩트가 없다. 근데 차라리 아까 영속 때릴 때 다다다다 하면서 딜이 들어갔으면 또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제 넬리 피 많으니까 넬리 잡아주세요 하는 요청이 있었으니까 나 강해졌어 어떻게 참지? 오늘도 어김없이 나 강해졌어 연전연패 에다가 뭐 이 정도면 돼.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
어디 보자.
이런 것도 되죠.
만 해주세요.
아, 근데 시간 유예 걸지 말 걸 그랬나? 아까 아쉬웠던 게 그거잖아요. 시간 유예로 딜이 터지니까 좀 임팩트가 없다는 게 문제였는데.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
근데 뭐 아직 기회는 많죠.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아, 숫자가 가려서.
그대들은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오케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그 다음 턴에 어떻게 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지 돼요.
저였어.
왜 행사다?
습니다. 이제 해결사의 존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이런 것도 되죠.
지겹군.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느냐.
그게 승리야. 밀어붙이지 않.
최선의 방어를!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
이 말이죠.
한바탕 해볼까?
슬픔에 흔들린 마음 이렇게 터져버리죠.
이야.